나 오늘 되는 날이야. 너네 나 못 이겨 얘들아. 진짜 메론이다 이거. 근데 이건 메론이네요. 아, 아, 치. 저희 룰렛, 예, 안주 룰렛 하면서 간단하게 양주 세리기로 했죠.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뭐 마침 또 이렇게 입은 김에 그대로 왔습니다. 이번에는 왜 그 천이백 일이면 또 그 리액션 안 만들었냐 하는데 천삼백 일 때 할게요. 예, 요즘 바빠서 따로 뭔가 준비하거나 그럴 시간이 없었습니다. 천삼백 일 때 할게. 까먹을 거니까 미리 적어놔. 어, 까먹을 거니까 미리 적어놔. 난 말했다. 자, 하여튼 오늘 천이백 일 기념 뭐 거창하게 이것저것 막 엄청 많이 할 생각은 없고요. 양주 간단하게 뭐 좀 마시다가 가지 않을까. 심지어 제가 내일 예비군이거든요. 아, 저 십팔 일 이십 일이었나? 하여튼 예비군입니다.
마지막 예비군 드디어 처리하는군요. 조심히 다녀와요.
리얼 진짜 마지막 예비군이다. 자, 이거의 출처는 저는 제 주위 사람 중에 제 누구야? 진덕춘이 하고 있길래 내놓으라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가지고 왔고요. 해보고 어, 내 방송에선 하면 안 되겠다 싶을 정도의 아찔함이 느껴진다 하면은 다시는 하지 않도록 한번 추진을 해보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감제이 먹이고 싶은 술안주를 선택해주시면 되고 이천 원과 함께 원하시는 음식 하나 추가가 됩니다. 지금부터 삼십 분 아홉 시까지 받을 거고요. 아홉 시부터 reroll을 돌릴 거예요. 돌려서 여러분들이 마음에 안 든다, 아 감제이 이거 먹일 수 없다 싶으신 것들이 있다면 reroll을 돌리셔서 원하시는 걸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배달 안 될 시 자동 reroll입니다. 뭐 예를 들어서 뭐 달팽이 구이 막 이런 거가 걸렸어. 좋아, 걸린 건 좋은데 배달을 시켰는데 안 와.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곱돌이탕 어떤데?
곱돌이탕 두 개.
쭉 김치불나쭉.
아, 방금 뭘 들은 거야. 뭐야, 잠깐만 기다려봐. 이거 추가 어떻게 하더라? 나 이거 문외한이야. 기다려. 그냥 다이렉트로 가서 물어봐. 선생님, 그 이거 추가하는 방법만 알려주시겠어요?
아, 추가요?
예.
근데 너무 약간 물어보시는 게 되게 불손하다. 이게 약간 부탁의 자세라는 게 있어야 되는데.
<laughs> 저, 저 오늘 천이백 일인데 알고 계신가요? 그러니까 그냥 선물 삼아 빨리 알려주실래요?
아이고, 축하드려요, 천이백 일.
뒤져라 그냥.
아.
빨리 알려주실래요? 스트레스 받게 하지 말고. 여기서 이제 추가를 어떻게 하냐고요?
아, 엔터 치세요.
너 천재. 바이. 아까 뭐였죠?
엽떡 매운맛.
엽떡 매운맛 단무 이런 씨.
안녕하세요. 소문 듣고 왔습니다. 단무지.
나가!
새우젓.
새우젓.
초코케이크.
초코케이크?
육회.
육회 좋다.
초생강.
야 천천히 해. 초생강 씨.
홍어는 어때?
야 천천히 해봐.
방어회.
잠깐만 기다려봐요.
흰밥.
선생님들 잠시만요. 진정해주세요.
엽떡 매운맛.
홍어. 야 미친 너무 많아.
연어회.
잠깐만 잠깐만요.
주문 올려요.
잠깐만요. 님들 정지.
크크크크크.
님들 정지. 야 기다려봐.
두부김치.
야! 야 나 너무 <laughs> 많아.
생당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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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봐. 아씨 다시 나네. <laughs>
이제 끝.
자 마지막 얼음까지만 받겠습니다. 이제 끝. 자 좋습니다. 끝. 정리했고요.
크크크크크크크 벌써 내 도파민 완벽하다.
좆됐다 그냥. 자 좋습니다. 지금부터 빠르게 한번 보도록 할게요. 몇 개죠 총? 자 칠십삼 개를 빠르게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곱돌이탕 두 개, 김치불낙죽 두 개, 마라탕 한 개, 엽떡 매운맛 여섯 개, 볶음자두 세 개, 감튀 하나에 조개술집 하나.
그리고 삼소 하나, 조니워커 하나, 아 조니워커 두 개, 그리고 얼음 하나 맞으실까요 손님? 아 네 맞으세요? 예 그렇군요. <laughs> 자 돌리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아래 보시면 아시겠지만 룰렛 안주에 reroll 삼만 원입니다. 어, 원래는 횟수 제한 안 하려 그랬는데 제가 봤을 때 님들이랑 오늘 하면은 제가 봤을 때 열두 시까지 이 안주만 고르다 끝날 것 같아서 말도 안 되는 숫자겠지만 reroll 제한 삼십 회 둘게요. 예, 느긋하게 삼십 회 둘게요. 어 근데 여러분 그거 아셔야 돼요. 눈치 싸움 잘 하셔야 돼요. 두 번 돌아가면 두 번 돌리는 거예요. 봐봐, 예를 들어서 중복으로 삼만 원 삼만 원 뜨면은 두 번 돌리는 거야. 한 번 나온 거 보고 돌리고 다시 보는 거야. 그건 너네가 잘해.
잠만 그 전에 숫자 세워줌.
아 숫자 세주냐고? 너네가 세. 너네가 세.
카운트.
지금 건 무효예요. 지금 건 제가 돌리는 거니까. 돌립니다. 시작! 멈췄어요. 제발! 제발! 메론! 메론! 와하! 자 감사히 먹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삼 분. 자 일 회. <laughs> 그래 내가 하이볼까진 괜찮아. 하이볼까진 괜찮아. 진짜 제발. 제발 제발. 어 뭐야? 어 육 회 나쁘지 않아. 자 지금부터 삼 분.
이 양반이 오늘 왜 운빨이 좋지?
어쩌면 좋아 사는 게 왜 그렇게 힘드니 위로를 받아야겠소.
어.
두 번 돌리겠습니다. <laughs> 자 첫 번째 요번에 액땜이겠죠. 자 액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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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결과에서 이게 진짜일 리 없어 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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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거짓.
다시.
자, 이번에 나온 거에서도 또 돌려야 됩니다. 이러면 아, 요번에 다른 거 나오고 다음 돌리는 거에 메론 나오자. 아, 근데 육회도 아까운데 씨. 자, 이번에 이번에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에 돌리신 분 거. 아, 근데 육회. 아, 나 오늘 운 개 좋은데 얘들아? 나 오늘 되는 날이야. 너네 나 오늘 못 이길 듯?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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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이고, 좋아하기도 그렇고 안 좋아하기. 아이고 씨. 차라리 이게 난.
그래도 천이백 일이니까 다시 기억해요.
아우. 아이고, 감사하다 해야 되나? 아, 감사합니다.
제발 건전하게 양주 처먹으러 왔단 말이야. 제발 내 치팅 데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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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나 오늘 되는 날이야. 너네 나 못 이겨 얘들아. 지금부터 삼 분.
아니 진짜 주작치지 마삼.
향해서 축. 진짜 메론이다 이거. 근데 아, 진짜 죄송해요. 제가 그러고 싶지 않았는데 이건 메론이네요. 아, 아, 지. 저 내일 예비군 가야 돼요.
님 올해 운 끝.
저 내일 예비군 가야 돼요.
츠츠.
저, 저 빈속으로 가고 싶지 않아요. 어?
십팔 분까지인가?
응, 왔어. 살려주신대. 두 번이나 왔음.
자.
덤벼.
일월 원해?
간다. 자, 첫 번째. 아, 존나 나쁘지 않아. 돌려. 네, 이제 나올 때가 됐거든. 다른 게. 이상한 거 하나 나올 때 됐어. 아, 아, 잠깐만. 아, 삼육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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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자! 야, 야, 잠깐만. 거기 들어가면 안 돼. 거기 들어가면 안
그래도 빈속은 아니다 다행이다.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운 진짜 없네.
어, 두 번이네?
빈속에 예비군은 좀.
이번에 액땜하는 게 맞다. 제이야. 그렇지! 자, 한 번 더 남았습니다. 액땜 끝났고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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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어? 아, 씨발. <laughs> 방금도 먹고 왔다. 방송 키기 한 시간 전에 먹었다고요.
아니, 내일 예비군인데 맛있는 거 먹자.
아유, 감사합니다. 들어가자. 아, 육회?
제발 내 도파민 나와라.
육팔. 아!
한 번 더.
오케이! 아!
족발 큰 뼈가지야.
됐다, 다 뺐다. 아, 이거는, 이건 좀 진지하게 갈게요.
자, 이제 진검승부다.
지금. 아! 한 번 남았어요. 아, 진짜. 나 오늘 선생님한테 마지막 치팅데이라고 허락받고 왔단 말이야. 아, 진짜 장난치는 거 아니야. 나 지금 존나 진지해. 가자.
아! 감제이 우승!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안주는 메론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깐만, 근데 야, 메론 주문 안 되면 어떡해? 주문 완료.
사장님, 근데 마지막 일 번 더 돌리면 어떻게 되나요?
아, 만약에 한 번 더 돌렸으면?
궁금하네요.
아, 어차피 이미 끝났으니까 주문했으니까 한번 돌려놔 볼까? 아, 근데 이래도 메론 나올 것 같아요. 네, 이래도 메론이에요, 제가 봤을 땐. 어? 아, 야, 나쁘지 않았네. 그냥 나 오늘 되는 날이다.
우리 천삼백 일에 다시 하자. 리벤지해.
저 그날 아파요. <laughs>